선문대학교는 이번 수시에서 총 입학 정원 2,053명 중에 77.8%인 1,287명을 이렇게 뽑도록 돼 있고요. 그 중에서 학생부 교과로 52.7%, 그리고 학생부 종합으로 25%를 모집하도록 돼 있습니다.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 안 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수시에서 합격이 되면 정시 수능과 관계없이 합격이 최종 결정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선문대학교는 학생들의 어떤 이 대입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입시에 대한 변화를 가능한 최소화하면서 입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저 사조서 관련해서 질문이랑요. 수능 최저 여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었고 등록금이랑 장학금 포함해서 여쭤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네, 잘 설명해 주셔서 완벽하게 해답 듣고 갑니다.
적성에 맞는 학과랑 대학교를 알아보려고 왔어요.
제가 가고 싶은 과가 제 성적에 맞는지 알아보려고.
저 간호학과 가려고 하는데 자소서 어떻게 써야 할지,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궁금해서 상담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
지금까지 선문대였습니다.